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어, 이제 이번에는 어, 사진만 넣으면 완벽한 포스팅이 작성이 되는 그런 자동화 프로그램 가지고 왔습니다. 한 일주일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예, 요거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기능을 한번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gemini 키, 에이피아이 키를 넣으셔야 되고요. 요거는 어, 각자 어, 발급을 하셔야 됩니다. 구글 aistudi오에서 무료로 에이피아이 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에이피아이 키 요거 검색하셔가지고 찾으셔서 생성해서 여기 넣으시면 되고요. 어, 블로그 카테고리를 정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샘플로 넣어 보겠습니다. 여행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다고 하면 어, 이전에 넣었던 거를 제가 임의로 넣어 볼게요. 여기가 비치 클럽이고요. 어, 노을이 이쁘다. 여러 가지 추가 사진들이 있겠죠. 피자와 맥주를 핫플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하루 종일 그래서 놉니다. 이런 프롬프트들, 어, 사진에 대한 간단한 설명만, 어, 카테고리, 그리고 주제, 그리고 사진에 대한 설명만 간단히 넣으면 글이 완성이 됩니다. 이 카테고리는 뭐든 됩니다. 정보, 뭐 홍보, 아니면 리뷰 등등 모두 가능한 카테고리들이고요. 사진과 설명만 아주 간단하게 넣으면 프롬프트를 검토를 해서 이 목표 글자 수를 지정한 다음에 이 프롬프트는 뭐 본인이 조금 수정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그냥 바로 확인 및 생성을 누르면 어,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에이아이가 지금 어, 입력된 정보에 따라서 사진, 어, 그리고 글귀에 따라서 내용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잠깐 남을 때는 이렇게 MUMULAB 후원하기 누르셔서 후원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기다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면 글이 완성이 되죠. 생성된 블로그 포스트, 미리 보기, 어, 빨리 짱구 등등등등 사진 들어가 있고요. 사진에 대한 설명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완전한 포스팅이 하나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좀 편하게 쓰느냐. 지금 아마 어, 보통 이 미리 보기에서 복사를 부-, 복사해서 어딘가에 붙여 넣으면 에러가 나실 거예요. 그럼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쓰시는 게 이 티스토리를 많이 쓰시죠. 이 티스토리에서 이 티스토리 글쓰기, 어, 부분이죠. 글쓰기에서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기본 모드가 있는데, 우리 방금 생성된 이 글을 그대로 따오시려면, 그대로 복사를 하시려면 에이치티엠엘 형식으로 변경을 하시고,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세요. 에이치티엠엘 복사. 그리고 이것들을 그대로 이 기, 모드를 변경을 해 주셔야 돼요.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이 내용들을 그대로 붙여 넣으시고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가시면 이렇게 글이 완성이 되어 있고 사진도 딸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딸깍으로 완벽하게 블로그까지 완성되는 이런 기능 많이들 기다리셨죠? 예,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지금은 이제 테스트 버전으로 지금 제가 임시로 서버를 돌리기 때문에 이 향후에 지금 프리미엄 기능으로 들어갈지도 모르는 컨텐츠 추가 수정 기능, 어, 추가로 이 생성된 글에 대해서 뭐 추가 지침을 줄 수도 있고요. 어, 추가 사진을 더해서 글을 수정할 수 있는 이 기능이 있고, 그다음에 톤 조절이라고 해서 어, 이 글에 대한 톤을 어떤 식으로 좀 더 조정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이제 프리미엄 기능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어, 배포 버전으로서 그냥 편하게 쓰시라고, 어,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어, 여기에 접속하는 방법 등은 예, 별도의, 어, 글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